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차읽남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떤 차를 가지고 왔냐, 비엠더블유에서 얼마 전에 새롭게 출시된 x7 사십i LCI 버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한 일 년 반 전에도 이 엑스 세븐을 시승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시승을 할 때, 아, 이 비엠더블유가 에스유브이를 진짜 작정하고 만들면은 이렇게까지 만들 수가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정말 인상 깊었는데, 오늘 이 차도 시승을 해보면서 과연 디자인만 이렇게 파격적으로 바뀌었는지, 아니면은 차의 어떤 상품성이나 어떤 기계적인 특성, 운동 특성 이런 것들도 조금 바뀌었는지 여러분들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비엠더블유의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경쟁 브랜드의 에스유브이 라인업들을 대부분 이제 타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 비엠더블유의 에스유브이 라인업은 이 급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너무나도 크다는 거예요. 특히 승차감에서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뭐 좀 설명드리자면 엑스원, 엑스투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많이 하드해가지고 데일리 카로 타고 다니기에 약간은 좀 불편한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좀 하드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엑스쓰리, 엑스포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당연히 덜 하드한데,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 요철들을 운전자가 충분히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하드한 편이다. 그리고 방지턱 승차감도 하드한 편인데, 근데 이제 엑스파이브, 엑스식스로 올라와서는 주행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는데 여전히 좀 약간 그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특히 방지턱을 넘을 때 이 열에서 조금 통통 튄다라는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거든요. 근데 딱 이 엑스 세븐을 타잖아요. 그러면은 이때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엑스원부터 엑스파이브의 승차감이 다 잊혀질 정도로 완전히 차원이 다를 정도로 좋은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로. 어느 정도냐면은 이 차를 가지고 이렇게 노면에 달리고 있잖아요. 그 노면에 달리면서 이런 이런 요철들, 따닥 따닥, 이런 요철들을 넘을 때 이 노면하고 이 내가 앉아있는 시트 있잖아요. 이게 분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면에서 어떤 진동이나 뭐 소음 이런 게 일어나도 그게 내가 타고 있는 이 시트까지 올라오지 않는 느낌. 그러니까 진동 자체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 물론 느껴지죠. 근데 지금도 아, 그냥 내가 요철을 지나가고 있구나, 아, 그냥 내가 지나갔다, 지금도 아 그냥 지나갔다, 이 정도의 느낌이에요. 이게 또 약간 아우디 브랜드의 차들이랑은 좀 다르게 아우디 차들은 엔트리 트림부터 이제 플래그십 모델인 큐 팔까지 승차감이 평균적으로 다 좋다라는 말들이 나와요. 근데 제일 플래그십 모델인 아우디 큐 세븐이나 큐 팔 같은 차들을 타보면은 물론 엑스 세븐이랑 완벽히 동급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주행 질감이나 승차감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 차들은 절대 이 노면과 이 내가 떨어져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오히려 이 땅에 딱 들러붙어 가지고 엄청난 그립을 가지고 묵직하게 땅을 이렇게 파내면서 가는 그런 탱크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런 느낌은 좋지만 승차감 자체가 드라마틱하게 좋은 게 아니다. 그냥 엑스 파이브랑 비교해 가지고 좋은 거지, 이 큐 세븐 자체의 승차감이 막 진짜 내가 플래그십 모델을 타고 있어 가지고 막 승차감이 진짜 고급스럽고 부드럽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이 돈을 주고 샀는데 이 정도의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느낄 수 있구나 라는 걸 소비자한테 어느 정도 전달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엑스 세븐은 그런 소비자의 니즈를 반영을 하는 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 차는 엑스 파이브랑 다르게 이 방지턱에서의 느낌도 너무나도 좋은데, 자, 지금도 요철을 지금 많이 지나가고 있는데 와, 참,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 앞에 이제 방지턱 좀 넘어보면 지금 사십 킬로미터 좀 빠른 속도로 넘거든요. 아, 다시 이게 엑스 파이브 때 느껴졌던 통통 튄다는 느낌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 다시 한번 이렇게 지나갈 때 bumping 될 때의 느낌, 그리고 떨어질 때에 고급스럽게 충격을 부드럽게 잡아주는 느낌이 너무나도 좋은데, 사실 이 차가 엑스 파이브랑 하체 구조나 이런 게 다 똑같아요. 휠베이스가 길어져가지고 강성을 높이기 위해 가지고 보강 스트럿을 조금 더 넣은 거 외에는 어떤 하체 구조나 이런 점들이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방지턱을 넘어보면 이 차가 LCI 모델로 들어오면서 무게가 이백오십오 킬로그램이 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천오백 킬로그램대의 무게를 보여주는데, 이게 엑스 파이브 사십아이랑 비교해가지고 거의 사백 킬로그램의 무게 차이란 말이에요. 성인 일곱 명을 더 태우고 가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수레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이 빈 수레를 끌 때하고 수레에 뭘 가득 싣고 끌 때하고 이 수레가 통통 튀는 게 다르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딱 도로를 이렇게 꾹꾹 누르고 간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승차감이 굉장히 좋게 느껴지는데, 이 차도 그런 느낌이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엄청난 공차 중량 때문인 것도 맞아요, 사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x7 lci 모델의 가격이 좀 올랐어요. 그래서 왜 그런지 좀 보니까 이 차에 그 두 개의 신규 기능이 들어갔더라고요. 하나는 액티브 롤 스태빌라이저랑 뒷바퀴 조향이 들어갔는데, 이 두 개 기능의 가장 큰 목표가 뭐냐면 이 차의 롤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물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active roll stabilizer는 이제 롤을 잡아주기 위한 기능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 이 뒷바퀴 조향 자체도 턴이나 이런 거 할 때 회전 반경을 줄여준다는 그런 기능적인 목표가 있지만 차의 롤을 잡아준다는 더 중요한 이제 역할을 하고 있는 기능이거든요. 좀 보여드리면은 이 차선 변경을 할 때 원래 롤이 심하게 발생하잖아요. 근데 저도 지금 이렇게 하면서 약간은 좀 놀랐던 게 뭐냐면, 진짜 이 차가 롤이 하나도 없이 그냥 이렇게 수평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는 active roll stabilizer가 이 롤 자체를 강제적으로 없애줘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뒷바퀴 조향이 들어가면은 뒷바퀴랑 앞바퀴가 동일한 방향으로 이렇게 딱 움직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 차의 휠베이스를 늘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휠베이스가 늘려진 상태에서 차선 변경을 해버리면은 휠베이스가 짧은 차보다 이 롤이나 이런 부분들이 훨씬 줄어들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주기 때문에, 지금도 차선 변경 이렇게 보면, 아, 다시 한번 진짜 이 롤 자체가 아 진짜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수평적으로 움직이는 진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사실 이 BMW 차들은 원래부터 이 롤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없애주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브랜드는 아니었어요. 오히려 아우디 브랜드의 차들이 상당히 그런 경향을 많이 보여주는데, 이 X7은 왜 이렇게 롤을 잡으려고 적극적으로 세팅을 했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량이 너무 늘었어요. 이 차의 전장이 길어지고 이제 전고도 높아졌기 때문에 기본적인 무게도 늘어나고 무게중심 자체도 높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작보다 롤이 훨씬 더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이거를 롤을 그냥 잡아버리지 않고 댐퍼도 부드럽게 풀어버리고 이러면은 차선 변경이나 이런 조금 격한 이 차체의 움직임이 일어날 때 여기에 운전석에 앉아있는 사람, 이 열에 앉아있는 사람, 삼 열에 앉아있는 사람 다 멀미가 날 거 아니에요. 차체의 움직임에서 출렁이는 모습을 없애주면서 정말 최상의 승차감을 구현했다 라고 좀 평가를 하고 싶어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 X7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BMW 온라인샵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차량, 모델, 라인업, 색상 선택 후에 딜러사, 전시장, 담당 에스씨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BMW 한독모터스 서초전시장 선택해 주시고 제 영상에 항상 나오시는 최대현 과장님 선택해 주시고 차읽남TV 보고 왔다고 하시면 더 신경 써주신다고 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차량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정확한 출고 기간 등에 대해서는 직접 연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열에도 한번 앉아봤는데, 뭐 솔직히 대형 에스유브이를 리뷰하면서 이 열 공간감이 어떻다를 말씀드리는 게 솔직히 큰 의미는 없어요. 그만큼 공간감이 정말로 많이 쾌적하고, 특히 이게 이런 식으로 reclining이 한 이 정도까지 돼요. 이 정도 각도까지 되기 때문에 이 점은 정말 편하고, 그리고 일 열 시트에서 느껴졌던 이 시트의 푹신함과 안락함, 소재의 고급감이 이 열에서도 그대로 느껴지고, 이 헤드레스트 부분에 한 번 더 이 푹신푹신하게 받쳐주는 부분이 있어서 정말로 안락한 착좌감과 승차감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열에 앉았을 때도 이제 대형 에스유브이로 넘어오면은 좋은 점이 이 삼 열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왜냐하면 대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전고가 좀 높잖아요. 그래서 전고가 높다 보니까 이 삼 열 시트 자체를 높이 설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무릎 각도가 구십 도에 가깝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제 준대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전고가 낮아가지고 무릎이 거의 이런 식으로 앉을 수가 있거든요. 삼 열에서도 굉장히 푹신한 착좌감을 보여주고, 이렇게 앉았을 때 시트의 각도가 조금 세워져 있긴 한데 이 점은 이제 삼 열의 어쩔 수 없는 한계라고 볼 수 있고, 불편하다 이런 느낌은 전혀 받을 수가 없어요. 파워트레인의 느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이 차에는 이제 삼백팔십칠 마력짜리 BMW 직렬 육 기통 비 오십팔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비 오십팔 엔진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삼백사십 마력짜리 비 오십팔 비 삼십 엠 원이라는 코드명을 가지고 있는 엔진이 있고, 이 차에 들어가 있는 삼백팔십칠 마력짜리 비 오십팔 비 삼십 오 원이라는 코드명을 가진 엔진이 있어요. 이 M이랑 O 차이가 M은 미들 퍼포먼스, 그리고 O는 이제 하이 퍼포먼스를 나타내는 그 BMW 내부의 코드인데, 삼백사십 마력짜리는 보통 오사공 아이나 뭐 육사공 아이 같은 조금 얌전한 차들에 들어가고, 삼백팔십칠 마력짜리는 삼사공 아이, 뭐 사사공 아이 같이 좀 스포츠성을 띠는 그런 차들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엑스 세븐은 차가 워낙 무겁고 그렇다 보니까 뭐 스포츠성이라기보다는 무게에도 불구하고 차를 이렇게 잘 치고 나가게 하기 위해서 삼백팔십칠 마력짜리 엔진이 들어간 건 맞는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솔직히 뭐 이 정도 마력이라고 하면은 뭐 이 차가 얼마나 잘 치고 나가냐 뭐 이런 거는 솔직히 관심이 없어요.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제 엔진과 미션의 궁합인데, 보통 우리가 말하는 그 차가 밟아도 차가 너무 느리게 반응하고 좀 굼뜨다 라고 말하면은 이거는 세 가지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는 진짜 마력하고 토크가 부족한 경우, 두 번째는 터보 엔진의 터보렉이 너무 심한 경우, 세 번째는 미션이 엔진에서 나오는 동력을 재빠르게 이제 바퀴로 보내주지 못하는 경우에 차 반응의 자체가 굉장히 느리고 굼뜨다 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 세 가지를 정말 잘 충족시켜주는 차들이 제가 느낀 바로는 많이 없어요. 근데 이 비 오십팔 엔진하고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의 결합은 와, 정말 진짜 최고의 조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 이 엔진에서부터 터보렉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지금 한 팔십 킬로미터에 천이백 알피엠 걸려있죠. 여기서 가속을 하면은 터보렉이 없을 수는 없어요. 있긴 한데 터보렉의 느낌이 거의 안 느껴지고 바로 즉각적인 반응을 해주는데, 이게 그 이유가 이 차는 터보에서 과급된 공기를 식혀주기 위해서 수냉식 쿨러를 사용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공냉식, 그냥 공기로 식혀주는 공냉식 쿨러보다 공기의 이동 경로가 훨씬 짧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그 터보에 과급된 공기가 재빨리 엔진으로 들어가서 반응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터보렉이 절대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에 더해가지고 그렇게 빨리 반응이 되는 엔진의 크랭크 축에서 나오는 동력을 바로 뒤에 있는 이 미션이 바로 사천 알피엠까지 downshift를 쳐주는 동시에 lock 클러치를 걸어버려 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엔진의 동력이 바로 미션을 통해 가지고 바퀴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빠른 반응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 아 그냥 즉각적으로 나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이 차가 지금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또 들어가 있잖아요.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시스템인데, 근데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떤 차의 초반 가속을 도와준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저속에서의 연비를 조금 더 좋게 해준다 라는 개념이 있는데, 전작 대비해가지고 무게가 이백 킬로그램 넘게 늘었기 때문에 공인연비만 보면은 오히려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연비를 좀 보면은 뭐 이 정도의 연비를 보여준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제가 아까 어떤 승차감이나 주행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차의 승차감이 굉장히 이 하늘 위를 주행하는 듯한 둥둥 떠다니는 승차감이지만 롤을 적극적으로 없애줌으로써 차체의 어떤 거동에 있어서의 안정감을 조금 만들어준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지금 보여드리려고 winding road에 조금 왔는데 지금 눈이 좀 많이 와가지고 저속으로 좀 돌면서 이 롤링이 어느 정도로 제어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서 잠시 이렇게 돌아보면, 어, 이거 롤이 정말로 아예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여기서도 아, 롤이 진짜 아예 느껴지지 않고, 제가 이 BMW 에스비를 타면서 이런 느낌을 느낀 거는 처음인데, 제가 일 년 반 전에도 이십일 년식 에스 세븐을 리뷰를 했었어요. 근데 거기에는 뒷바퀴 조향이나 액티브 롤 스태빌라이저가 안 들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롤이 이런 식으로 돌면은 상당히 많이 느껴졌는데, 근데 이 차는 롤이 거의 안 느껴진다는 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고, 전작 엑스 세븐과 비교해가지고 이 차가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은 거는 그 롤조차 없애버림으로써 이 승차감이라는 요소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고, 나는 거기에만 집중을 많이 하겠다 라는 점을 이 차에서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성공했고요. 그래서 이 차를 좀 총평을 하자면, 이 차는 정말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는 최고의 에스유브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승차감이면 승차감, 주행성, 주행성, 정숙성, 고급스러움, 모든 분야에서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이 차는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합리적인 최고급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x seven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